할렐루야.
아멘.
네, 한번 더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방송 보는 친구들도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네, 우리 이제 예배할 텐데 우리 서로서로 축복하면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맨 처음에 우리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예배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한 번 더 해볼 텐데 옆에 있는 친구들 보면서 우리 같이 손을 뻗어서 우리 영상 보는 친구들도 네, 기숙사에서 볼 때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 보면서 동료들 보면서 한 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으로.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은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같이 율동하는 시간 가져볼 텐데, 네, 우리 영상 본 친구들도 다 같이 율동 같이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율동 준비!
네, 할렐루야.
네. 하나, 둘, 시작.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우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네, 감사합니다. 박수. 다음은 네, 주의 옷자락 만지라, 만지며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같이 찬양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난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우리 처음부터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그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서 예배 드릴, 드릴 때 주님 아버지께서 저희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을 저희가 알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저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멀리 떨어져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주님 아버지의 크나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떨어져서 예배할지라도 주님 아버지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쫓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 마음을 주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 아버지께 붙들 수 있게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 아버지만 바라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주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힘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어려운 일과 마음 아픈 일이 있을 때 주님 아버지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 보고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다음은 회개 기도 같이 드리시겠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따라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앞에 화면 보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감사합니다.
마음속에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을
마음속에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집중하고
오늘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은 김진식 집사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